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크리스마스 패치 노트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기다렸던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12월 4일 업데이트 이후부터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는 오전부터 오후까지 점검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뭐 0시부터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에 오후 서버 오픈이니까 충분히 현생 즐기시고 오후에 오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사항으로 드디어 이제 나유타 그리고 리버렐리오 몰드에 드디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몰드에 들어간다는 거는 이제 통원뜬을 이제 픽둘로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픽둘을 통해서 얻거나 아니면 위시에 넣고 뽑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솔린은 엄청 일찍 들어가네요. 원래 좀 더 걸릴 줄 알았는데 솔린도 이번에 들어가니까 이번에 솔린 저처럼 이제 못 뽑으신 분들은 이제 통원뜬이나 위시를 통해서 나유타, 리버렐리오, 솔린, 프로스트 티켓까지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신규 니케 디젤에 대해서인데요. 디젤 이격이죠. 윈터 스위츠라고 하는데 참 얘도 인기가 많았던 캐릭이에요. 원래 원판이 엄청 이쁜 캐릭이기도 하고 근데 이격도 이번에 굉장히 또 잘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능은 아직 스킬 정보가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는 아직 공개가 안 됐어요. 하지만 이제 뭐 간단하게 보자면 자신의 지속 데미지를 강화하여 공격하는 화력형 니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지속 데미지죠. 자신의 지속 데미지를 강화한다고 하거든요. 아군은 아직 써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버스트 스킬을 사용했을 경우에 다수의 적에게 지속 데미지를 입힙니다. 보통 이제 지속 데미지가 단일이었어요. 단일. 이제 뭐 보스전이나 이제 그런 데 쓸 수 있도록 단일이었는데 이번엔 단일과 다르게 다수의 적에게 적용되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는 화력형이에요. 클래스는 화력형이고 로켓 런처고요. 그다음에 코드는 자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PVP를 노린 게 아닐까 싶은데요. 다수의 적에게 지속 데미지. PVP가 아닐까 싶은데 뭐 나와봐야 알겠죠? 그다음에 소속 진영은 엘리시온이고요. 얘는 이제 한정입니다. 한정이에요. 이제 또 나중에 통상으로 얻을 수가 없고 통상이 아닙니다. 기간 한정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이벤트 기간에만 얻으실 수 있는 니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복각은 하겠죠.
그래서 모집은 이벤트 시작하는 12월 4일, 12월 4일부터 12월 25일까지 새벽까지 픽업을 하게 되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더 강조하자면 얘는 한정이라서 픽둘 그리고 위시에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도 써져 있죠. 다음 브리드입니다. 브리드 사일런트 트랙. 이제 브리드 이격인데요. 제 초창기 이제 애정캐 중 하나기도 했었고, 근데 이번에 그걸 말씀을 안 드렸네. 코드가 이번에 둘 다 자결로 나와요. 우리가 지금 순행일 줄 알고 있었는데 순행이 아니고요. 자결로 나옵니다. 자결 너무 많은데. 그리고 브리드도 마찬가지로 자결로 나오고요. 캐릭터는 굉장히 시크한 컨셉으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잘 뽑힌 것 같아요. 캐릭터 디자인은. 마찬가지로 기간 한정이고요. 통합 코드의 적을 공격할 때 추가 효과를 주는 지원형 니케입니다. 원래는 이제 디젤이 지원이고 탱겸사, 도발 겸사에서 지원이었고, 반대로 입장이 바뀌었죠. 브리드가 원래 이제 화력이 이제 딜을 하는 입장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한정으로 나오면서 아예 반대 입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브리드는 지원이고 디젤이 딜러의 포지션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풍압 코드 적을 공격할 때 추가 효과를 준다고 하거든요. 추가 효과. 근데 일단 간단하게 써져 있는 효과로 봤을 때는 아군의 공격 능력을 대폭 강화합니다. 대폭 강화합니다. 굉장히 센 버프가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뭐 크와크뎀이 될 수도 있고 공증뎀이나 아니면 공증 뭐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다른 효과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뭐 이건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 지원형으로 나오고요. 아마 시공증이 또 있을 거예요. 시공증이 이제 높아야지만 우리가 한돌이나 이제 코강, 한돌이나 이제 코강을 또 하게 되니까 그래서 아마 시공증도 꽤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일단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코드 마찬가지로 자결이고요. 엘리시온이고 브리드는 첫 주차의 픽업이 아니에요. 2주차부터입니다. 2주차부터 이벤트 2주차부터 12월 11일부터 새벽부터 뽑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디젤은 로켓 런처였잖아요. 근데 브리드는 샷건입니다. 샷건. 그래서 샷건이라 아마 뭐 수로씨랑 쓸 수 있을지 아니면은 뭐 자결 샷건 덱을 쓸 때 쓸지 뭐 그거는 사용을 해봐야겠죠. 또 뭐 샷건 덱의 버퍼로서 활약을 할 것 같기도 합니다만 일단 뭐 코드 한정으로 사용을 하게 되겠죠. 물론 버프가 워낙 좋으면은 코드 상관없이 쓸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드레이크가 실직을 할 수도 있겠죠. 일단 나오고 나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한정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임시 합류긴 한데 브리드 첫 주부터 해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기간 한정 이제 복각이죠. 복각. 저번에 이제 크리든 못 뽑으셨던 분들 크리든 복각을 하게 됐고요. 크리든 성능은 제가 이전에 리뷰를 다룬 게 있습니다. 크게 달라지진 않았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길로틴 윈터 슬레이어인데 얘는 진짜 상위 랭커분들도 전체적으로 쓰진 않고 드문드문 쓰시거든요. 많이 쓰진 않아요. 얘도 조금 아쉬운 성능이라. 근데 크리드는 아직도 이제 속성 코드 오면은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크리드는 성능 괜찮은데 그 이제 길로틴은 많이 애매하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재화가 없으면은 둘 중 하나밖에 못 뽑는 상황이다, 복각을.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길로틴을 뽑지 말고 크리든을 가져가시면 되겠죠. 그렇게 우수한 성능은 아닙니다. 쓰시는 분들만 쓰거든요. 세팅값도 좀 빡세고. 그래서 이거는 뭐 둘 다 리뷰가 있어요. 둘 다 리뷰가 있으니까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거 확인하셔야 되는 게 둘 다 이벤트 첫 주차부터 복각을 진행을 합니다. 아쉬운 거는 이제 클루드가 안 들어가 있는 게 살짝 아쉽고요. 그리고 블랑 이제 포춘 익스프레스라고 하는데 보자. 아, 이거 유니크 스킨이네요. 네, 유니크 스킨이네. 코스튬 픽 있고 아마 9만원에 진행을 할 것 같아요. 9만에. 그리고 브레디 프로스티 바이트 패스네요. 요건 3만원짜리 패스 스킨이고, 그 다음에 엠마 달링 레드, 요거는 이제 복각 스킨이죠. 근데 이게 이격 스킨이 아니에요. 이격 스킨이 아니고 원래 안 쓰던 기본 엠마 스킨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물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겠지만 거의 쓰지 않는 니케라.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퀄리티는 그때 좀 괜찮게 나름 인기가 있었던 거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리고 베스티 아크메이지 요것도 나오게 되고요. 다음 볼륨 비트 더 건 요것도 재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킨들 일반 3만원짜리 스킨들은 지속적으로 이벤트를 크게 할 때마다 복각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복각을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킨 같은 경우에는 완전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뭐 이거 구매해라 저 구매해라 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 취향에 맞으면은 구매를 하시면 되고 취향에 안 맞으면은 구매를 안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되고 겨울에 캐럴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디젤이 노래를 부르게 되면 캐럴이 아니라 본문이 될 텐데 솔린 지금 귀 막고 있죠.
이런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큰 건 없어요. 왜냐면 다음 달에 또 신년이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어느 정도 대형 이벤트긴 하지만 살짝 조금 볼륨이 좀 적은 편입니다. 보시면은 이벤트 진행 기간은 4주차긴 한데 좀 길게 진행하죠. 그래서 풀버데이가 4주차였네요. 잠깐 여기서부터 제가 확인 조금 더 해보면은 이벤트 진행 기간은 12월 4일부터 4주차가 맞네. 12월 30일까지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요거는 뭐 스테이 열리는 개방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미니게임. 식사 제공하는 거네. 응? 퍼즐 게임이네요. 미니게임이. 기대가 됩니다. 퍼즐 게임이고, 그다음에 저번 겨울 이벤트였던 아카이브에 들어가고요. 로그인 이벤트 동일하고, 주말 한정 풀버데이. 야, 요거 좀 길게 해줬으면 좋다고 했는데 무려 8번을 진행을 하네요. 저는 그래도 6번, 그러니까 3주차 정도 진행해주면 좋겠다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무려 8번을 진행합니다. 이게 주말마다 하는 거거든요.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해가지고 총 8번을 진행하니까 낭낭하네요. 우리가 3주년 때는 몇 번을 했냐면 3주년 때는 10번을 했었어요. 근데 그거랑 두 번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큰 차이 나진 않겠죠. 이런 건 좋습니다. 그래도 유저들의 그 요구사항을 어느 정도 좀 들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번 이벤트는 좀 많이 풀버데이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얘기가 많았었거든요. 이런 건 진짜 좋습니다. 나 유니온 레이드가 12월 5일부터 진행을 합니다. 12월 5일부터 솔레 아니에요. 유니온 레이드입니다. 그리고 협동작전이랑 유니온 레이드랑 또 겹쳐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솔로 레이드는 11일부터네요. 12월 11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이번에 또 자결 약점으로 나오겠죠. 그다음에 챔피언십 아레나 하고 뭐 내용들은 뭐 요렇게 있습니다. 이건 아까 패스 말씀드렸잖아요. 스킨 그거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내용은 여기까지가 마무리입니다. 스킬 정보는 또 올라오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캐릭터는 많이 이쁘게 나왔는데 캐릭터도 이쁘고 성능도 무난하게 잘 나오면은 굉장히 또 좋을 것 같네요. 얘네들은 또 IP 한정 아니고 자체 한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능이 돼도 계속 이제 복각을 해줍니다. 그래서 성능이 좀 괜찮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내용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